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말라진 줄기가 누런 대나무를 닮은 그런 약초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말라진 줄기가 아주 누렇게 대나무 말라진 것과 거의 흡사한 그 약초는 바로 구릿대입니다. 즉 구릿대란 말라진 줄기가 누런 구릿빛이 나며 대나무 같다는 그런 뜻입니다. 잘 모르시는 분은 여름에 훌쩍 키가 크고 꽃이 핀 모습 한번 봐놓으십시오. 주로 풀숲이나 이런 곳에 잘 자라죠. 여름에 키가 다 자라면 약 한 일 점 오 미터까지 자랍니다. 굉장히 키가 큰 편이죠. 자, 이 구릿대도 어린 수는 봄에 채취해서 살짝 데친 다음 봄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봄에 아직 다 자라지 않았을 때 뿌리를 채취해서 약술을 담거나 또는 말려서 달여 드셔도 되고요. 자, 근데 이 구릿대 주 약재로 사용하는 부분은 바로 뿌리를 쓰는데, 그 뿌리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나면 거의 한 십일월쯤 되면 대가 완전히 말라지는데, 그때부터는 뿌리가 서서히 썩어 들어가서 그 묵은 뿌리는 없어지고 또 그 바로 내부에서 새 뿌리가 나와서 다년생으로 연속으로 살아가는 거죠. 그러니 봄에 캐는 뿌리는 지난해 묵은 뿌리가 썩고 바로 그 자리에 새 뿌리가 나온 겁니다. 그러니 이 구릿대는 다년생 초보는 맞는데 이 년쯤 되면 뿌리 썩어버리고 또 새 뿌리가 나와서 계속 생명을 이어간다고 다년생으로 붙여놓은 겁니다. 자, 약용으로 쓰실 때는 한여름에 꽃이 피고 할 때 줄기를 썩뚝 잘라서 잘게 썰은 다음 햇빛이나 건조해서 바짝 말려 가지고 달여서 약용해도 되고요. 또 그렇지 않으면 바로 잎이 누르스름하게 물들고 나면 한 십일월쯤 뿌리를 채취해서 약용하시면 약효는 더 좋죠. 그러나 바로 그 뿌리는 약 한 십이월경부터 이제 서서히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이 구릿대 뿌리 또는 줄기를 약용하실 때는 아주 바짝 말려 가지고 물 이 리터 한 대에 말라진 약재 약 이백 그램을 넣습니다. 다음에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천천히 달여서 그 물이 한 일 점 오 리터를 줄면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물만 냉장 보관하시며 드실 때는 좀 따뜻하게 식후에 한 잔씩 드십시오. 하루에 한 두 번 정도요. 자, 또 약술 담으실 때는 뿌리 기준입니다. 말라진 뿌리 약술 담을 용기에 약 반 정도 채우십시오. 다음에는 육계나 또 계피 소주 대병 한 병당 약 세 쪽을 같이 넣고요. 다음에 감미료로 보통 우리가 먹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이십 그램을 넣습니다. 그리고 또 바탕술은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넘칠 만큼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 밀봉한 다음 직사광선을 받지 않고 온도 변화가 적은 곳에 약 한 삼 개월 두었다가 지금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며 식후에 반주로 한두 잔 이내에 하루에 한두 번 드십시오. 자, 이렇게 달여 드시거나 아니면 약술 담아 드시면 첫 번째 진통 효과가 아주 뛰어나서 관절염, 또 관절통, 뭐 류머티스 관절염 이 질환에 아픔을 많이 먹게 하고 또 염증을 삭히는 소염작용도 아주 뛰어납니다. 그리고 코가 맹맹하고 감기 기운이 있다 싶을 때는 담아놓은 약술을 조금 얼큰하게 취할 만큼 몇 잔 드시고 잠을 푹 주무시고 나면 또 몸이 좀 거뜬해지기도 하죠. 물론 술만 드시는 것보다는 말라둔 약재를 달여 드시면서 술도 같이 복용하면 감기나 독감 치료 또는 예방에 아주 큰 도움 되고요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마른 줄기가 누런 대나무 같은 구릿대, 한방에서는 이 구릿대를 백지라 그러죠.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많이 있으니 꼭 필요하신 분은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시고 시청하시는 분이 전체 시청자 중에 약 팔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꼭 눌러서 종 모양이 까맣게 되도록 해주시고요. 또 그리고 좋아요, 즉 엄지척은 매 프로마다 한 번씩 눌러서 손의 색상이 또 까맣게 해주는 겁니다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다음 프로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